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는 인천 중구 운서동 영종도 금호베스트빌 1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11072번입니다. 감정가는 2억 9,700만 원이며 KB부동산 평균가는 3억 500만 원입니다. 전용면적 26평에 분양면적 32평으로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2억 790만 원입니다. 보증금은 2,079만 원이며 입찰은 2021년 3월 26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인천 중구 운서동 금호베스트빌 1단지는 영종도 공항선 운서역 680m 역세권으로 공항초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영종도는 얼마 전 지역 숙원사업이었던 제3연륙교 발표와 더불어 각종 개발 호재 등을 안고 국제도시의 거점공항으로 코로나 이후 한층 더 발전 가능성이 충분한 곳이기도 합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물건 현황입니다. 영종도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 중구 운서동 금호베스트빌 1단지 아파트는 102동 2층으로 전용면적 26평에 분양면적 32평입니다. 감정가는 2020년 6월 기준으로 2억 9,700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억 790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3월 26일에 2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2,079만 원이며 입찰은 인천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오전 10시부터 11시 20분까지 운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종도 금호베스트빌 1단지 아파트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평균가는 3억 500만 원이며 매매 하단가는 2억 7,500만 원, 매매 상단가는 3억 2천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2억 6천만 원에서 2억 7,500만 원으로 확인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금호산업이 시공하여 2002년 6월에 사용승인된 아파트로 총 6개 동에 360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당 주차 대수는 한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10층 중 2층 32평형으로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7년 3월 20일에 설정된 유안타 저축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3,160만 원이며 등기부상 채권 총액은 3억 2,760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이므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 물건 명세서상 특이사항은 없으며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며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또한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 관리비 체크도 중요하니 관리실을 통해 확인 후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수도권 아파트 입찰을 준비 중인 상황이라면 무엇보다 투자 목적과 운영 계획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인천 중구 경우 정부 강력한 부동산 정책에 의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되어 대출 규제가 적용 중이므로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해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동일 평형대가 2021년 2월에 3층과 4층이 3억 2천만 원에 거래되는 등 2월에만 5건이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자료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 추론에 잘 활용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금호베스트빌 1단지 매물 호가가 3억 원대 중후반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등을 면밀하게 살펴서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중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97%, 매각률은 58%, 경쟁률은 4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3월 12일에 진행된 영종도 풍림 아이온의 경우 2차 입찰에서 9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96%에 낙찰된 사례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중구 인근 주거용 부동산 진행 현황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중구 운서동 영종도 금호베스트빌 1단지 아파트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